짐검사. 웬열. 저는 오늘 고버스로 다합 가려고 예약을 했는데 여기 떠나기 너무 싫어. 특히 이 침대. 다 분명히 좋긴 하겠는데 여기 호텔도 너무 좋아요. 음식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 앞에 이렇게 귀엽게 조그만한 잔으로 먼저 먹을 수 있게 해놨네요. 이거 먹는 방법을 알려주실 거예요. What is this?
Uh, that is spicy. Not hot.
What is this?
Tahine.
Huh?
Mm, tahine. We have onion.
Yeah.
Okay.
Yeah?
I'm bringing it.
Thank you.
<laughs> You can sit and I will.
Yeah. 음. 이렇게도 먹어보라고 갖다 주셨어요. 저는 이제 여기를 떠납니다. Bye bye. Goodbye, Egyptian. <laughs> 진짜 완벽했던 호텔이었습니다. 저는 다합에 가려고 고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 인터넷으로 표를 사긴 했지만 여기에서 실물표를 받아야 될 것 같아서 왔어요. 실물 티켓으로 바꿀 필요 없고 그냥 이메일로 온 티켓을 기사한테 보여주기만 하면 된대요. 신기하네. 네, 버스 타는 곳은 여기가 아니라 다른 데로 가야 돼요. 또 친절하게 도와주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 아, <laughs> 무서워. <laughs> 거리 한복판을 그냥 이렇게 차도 한복판을 그냥 그냥 가고 있어요. 용감해지자! 버스는 이곳에서 타네요. 제가 탈 버스인가 봅니다. 이게 딱 뭐가 있는 게 아니라서 이거를 혼자 오면 어떻게 타지? 아마 이 숫자를 보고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도와주신 분이 팁 줄 거야? 이래서 그냥 줬어요. 왜냐면 일 파운드가 육십 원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일 파운드 줬는데 좋아하고 가시더라고요. 물가가 싸니까 좀 팁을 줘도 마음이 <laughs> 편한, 뭐 팁을 조금 이렇게 주는데 인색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모로코에서는 한 번도 이렇게 도와준다고 해가지고 뭐 팁 주거나 그런 적은 없거든요. 워낙 모로코가 그거에 유명해가지고 제가 도움을 안 받기도 했지만 여기서도 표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줘요. 오, 자리 좋은데요. 되게 널찍널찍하고 네, 버스 좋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예! 오, 유에스비! 이것도 있어요. 웬열? 이렇게 먹을 것도 줘요. 오, 웬열?
고고 고버스 괜찮은데 지금 여기에 멈춰서 승객들 가방 다시 다 꺼내가지고 다 검사하고 그랬어요. 근데 여권은, 그럼 나 여권 가지고 와야 돼? 그랬더니 여권은 또 검사를 안 하더라고요. 다른 사람 아이디는 검사했는데. 그리고 지금 진짜 하나하나 다 봤어요. 막 이렇게 막 손으로 축축축. 뭐 하는 짓인지. 저 잠자고 있다가 일어나라 그래가지고 <laughs> 일어나서 짐 검사. 진짜 그 어디지? 공항에서보다 더 철저하게 하는 것 같아요. 경찰인지 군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권 검사한다는 얘긴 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엄청 세세하게 짐 검사를 할 줄은 몰랐어요. 막 꺼내가지고 약 이거 뭐냐 이렇게도 물어보고 진짜 다 하나하나 열어, 열게 해가지고 제 캐리어도 다 열어서 이렇게 검사하더라고요. 근데 제 여권은 안 검사했어요. 뭐지? 이런 검사를 여러 번 하려나요? 가는 길에? 여권 검사는 여러 번 한다고 들었던 것 같긴 한데. 여기 영화를 볼 수 있어서 이렇게 보려고 하는데 어, 들어보니까 영, 영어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 야, 이거 영어 아닌데 아랍어야? 그랬더니 터키어래요. 아니 무슨 이집트에 터키어냐고. 나 영, 그 여기 중에서 혹시 영어로 되어 있는 영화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다 죄다 터키어예요. 뭐 이집트 사람들 터키 영화 좋아한대요. 근데 딱 봐도 이 터키 영화 아닌데 다 터키어로 더빙이 되어 있어가지고 아이 뭐야, 좋다 말았네 싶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서 언어를 바꿀 수 있어요. 그전 사람이 터키어를 하는 사람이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다 더빙된 게 맞네요. 고슬링이 아랍어를 해요. 고슬링이 아랍어를 해요. 약간 휴게소에 왔어요. 옆에 앉은 커플이 엄청 꽁냥꽁냥 막 서로 만지고 막 사랑하고 그러길래 어 뭐 아랍 국가에서 이렇게 다정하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신혼여행이래요. 신혼여행으로 지금 어, 샬름 셰레이크랑 다합을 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금 내렸는데 어, 화장실 갈 때 돈 내야 될까? 이랬더니 어, 그렇게 생각 안 한대요. 그래서 확실해? 확실해? 그랬더니 I'm not sure 이랬거든요. 지금 화장실 앞에서 이제 딱 돈 내려고 하니까 자기가 내겠다고. 아, 그래서 아이 고마워. <laughs> 고마워 그랬어요. 여기에서 치킨 하나 먹을 거예요. 너무 배고파. 빨리 줘. 삼십 파운드나 주고 샀는데 이렇게 줬어요. 뭐야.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닌데. 근데 의외로 맛있어요. <laughs> 여기는 여행자들의 블랙홀 다합입니다. 다합의 밤은 생각보다 시끄럽지 않네요. 차분한 느낌이에요. 저는 여기 센터에 숙소를 잡았습니다. 물가 엄청 싸요. 어, 여기 바로 완전 센터에 있고 바다가 바로 앞인데 백오십? 백오십 파운드입니다. 원래 뭐 이백이십인데 백오십으로 해주는 거라고 하긴 하는데 뭐 다 그렇게 해주는 거겠죠? 진짜 차분한 분위기죠? 태국 음식점도 있어요. 오, 없는 게 없는 분위기인데 선물도 짱짱 많음. 웬열. 어, 반절하는데 백 파운드밖에 안 해요. 육천 원.
Monzo.
아, 저기 앉으래요.
Yeah, take a photo.
어, 좋겠다. 여기 얄라바 블로그에서 보고 괜찮아 보여서 와봤는데 별로네요. 아까 거기 가려고요. 다이빙은 이런 센터 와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얼마려나? 깔라마리에 포함된 seafood soup이래요. 대박, 미쳤어요. 아, 진짜 그냥 주는 거라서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맛있어. 어떡해. 오십 파운드짜리 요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삼천 원 조금 넘는 거? 와우. 거의 사천 원 정도. 야옹이도 왔어. 먹으려고? No. 갑오징어 요리가 사천 원도 안 하다니 진짜 감동이지 않나요? 와, 얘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어떡해. 행복해. 행복해. <laughs> 냥. 민트티도 complimentary라고 주셨어요. 제가 어, 나 민트티 시킨 적 없는데 그랬거든요. 공짜래요, 공짜. 진짜 칠십 나왔어요. 와, 여기 천국이다. 아니, 여기 지구 맞나요? 지구 물가 맞아? 얘가 이거 색, 색깔 여섯 개 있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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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 <laughs> 자기 어떠냐고. 이 자식이 혼날라고. 이거 이백 파운드래요. 그래서 아, 너무 비싸. 오십 파운드는 어때? 그랬더니 공짜래요. 자기한테 찬스를 주면. 다시 한번 얘기해보렴. 다시 한번 얘기해봐. 아저씨, 다시 한번 얘기해봐. <laughs> 웃느라고 난리 났어 지금. <laughs> 신났어.